What the heck? 어, 끼었어.
가스가 접근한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라.
헤헤, 문 열고 들어가는 척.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사용한 무기는 뱅가드 SR 쓰리라인입니다. 에스알이 nerf를 먹으면서 meta가 AR 위주로 치우쳐져 있는데요. 그래도 저격의 손맛을 잊을 수는 없겠죠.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조준경을 삼, 육 배율을 사용하면서 조준 흔들림이 거의 없어졌기 때문에 줌송 위주로 세팅을 했습니다. 기본 조준경이 고배율이라서 흔들림이 너무 심해가지고 못 쓸 정도였는데 삼, 육 배율이 가장 적당한 것 같습니다. 서브 무기로는 지난번 사용했던 콜드워의 에스엠지 밀라노입니다. 세팅도 동일하게 사용했고요. 개인적으로 근중거리 교전에서 밸런스가 가장 잘 잡혀있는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꽤 오는 것 같은데. 가보자고, 해보자고. 응? 어디 한번 해보자고.
현장의 모든 적을 제거하라.
안 왔는데. <laughs> 아니, 갑바 좀 주소. What the heck? 무장투하 표식이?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뭐야 저거? What the heck? 싫어요? 갔니? 어, 저기 있잖아. 뭐하니 이제? 어라라? 어? 어어? 엥? 어? <laughs> 누가 죽은 거지? 어? 어어. 여, 어, 여기 있다.
계약 실패다. 여기까지야.
깜짝이야. 띠용. 어, 사람이다. 아, 가버렸어. 까비. 그리고 아까 minimap에 차 하나 찍혔는데. 어, 어, 어. 띠용 띠용 김띠용 사건 저 위에 여기도 띠용 띠용 김띠용 사건.
뭐야? 오야 뭐야?
상황이 안 좋다.
<laughs> What the heck?
움직여.
<laughs> What the, what the heck? <laughs> 아, 다 가네. 올라가네. <laughs> 깜짝 놀랐네. 그리고 밑에서 얘 쏜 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 위에 차가 멈춘 건가 저거? 차가 많은데 위에? 여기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없나? 어, 방금 뭐가 지나가.
적 유에이브이 활성.
아, 이게 헤드가 아니니? 여기 뭔가 쌌는데 얘가 여기 있다. 뭐야, 뭔 소리야 방금? 뭔 소리야? 철판 밟는 소리. 위에 있나? 아닌데? 뭔 소리고? 발소리 들으셨어요? 정확했고. 그냥 잡자. 아유, 지금 기회. 이즈샷. 이즈샷. 나이스.
가자. 가스가 온다. 새 안전지역 표시.
왜 있어요? 밑에 있어요 이거. 어? 없는 것 같지? 저기 있다. 여기 있는데. <laughs> 왜 일로 떨어지니? 싫어요?
오. Wow.
아이템 가격이 조정됐다.
Holy shit. What, what is that? 어, 이씨, 이걸 땡, 쯧쯧쯧. 온다. 오케이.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얘? <laughs> 어디 쓰러졌어? 아유, 이런. What the heck? <laughs> 꽉꽉. 어서 오라 꽉. 어찌. 봐셨어요 저기? 이거 가스통 너무 위험한데. 여기였지.
가자. 블락을 락다운. 더 이상은 없다.
뭔 소리야 이거?
가스가 온다. 안전지역으로 움직여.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Shit. Shit. Holy. 아!
탑 텐이다. 계속 몰아붙여.
Holy shit.
유에이비 비행 개시.
어디 있냐?
적발견!
일, 이, 삼, 사.
적발견! 유에이비 연료 소진. 보급하러 귀환한다. 적발견!
나한테 오는데? 뭐야, 여기 있잖아. <laughs> Shit, 위험했어. 피씨가 왜 안 나와? 에? What the fuck?
어, 세 명 남았어요. 저기 하나, 나 하나, 그리고 나머지 둘. You know?
목표 지점 시작해.
가야 돼요.
여기는 피닉스 쓰리 공수비 간다. 가스가 접근한다.
안 맞았어?
정밀 공습이 빗나갔다.
여기 있을 텐데. 여기 싸운다. 여기 있던 애는 어디 갔냐? 굴러갔네.
Wanna take a run at that? I think she's feeling me, turn it up a few degrees. My imagination of her body gets the best of me.
어잉? 뿅!
Oh gosh, she's such a tease, bitten lips, bruised knees.
마지막 놈이었네?
I'm addicted to her, need her touching me. Cause she got a bad little waist, and we tearing down this place.
<laughs>
Off the liquor that we chase, Casamigos to the face.
어?
Baby, I don't need no space, coming closer for a taste, and I'll show you how I make everything just fade away.
마지막.
Cause she's like sex, drugs, cocaine, body so insane.
Oh, amazing, man. Wow.
Jealous of the clothing that she wears up on that tight frame.
아니 분명히 <laughs>
All game, no shame, baby came here to play. I feel like an addict cause she's sex, drugs, cocaine.
오케이. 유튜브 각 완성.